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길지 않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인데요. 누가복음 14장 33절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지요? 찾으셨으면 채팅창에 아멘이라고 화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같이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너희 중에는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생각하시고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우리 시환 형제, 그리고 혜정자매, 그리고 미나자매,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와 같이 너희들 중에 관운이 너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관운이 너 지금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시환 형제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시환아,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70억 인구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반복할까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버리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제가 공지해드린 대로 기독교 순교사화에 대해서 여러분 강의를 하겠습니다. 얼마만큼 이 강의가, 이 설교가 진행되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순교사화 책을 제가 샀는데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한 500페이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오는 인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 인물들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되도록이면 다 이렇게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들의 피를 뿌렸는지를 제가 이렇게 다 금요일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기독교 순교사화를 강의하기 전에 개요입니다. 서론입니다. 왜 이것을 강의해야만 하는지, 왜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신부 준비, 이제 곧 주의 재림을 앞두고 우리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나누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부터 본격적으로 기독교 순교사화에 대해서 여러분 설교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년이 되었어요. 신년이 되었죠. 신년이 되면 대형교회, 특히 많은 한국교회가요, 연례 행사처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신년 축복성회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교계신문 기자로 5년 정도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년만 되면요, 1월만 되면요, 제가 같은 그 동료 기자들하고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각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특히 대형교회 위주로 돌아다니면서 그들이 신년 축복성회 하는 것을 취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앉아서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듣고 적고 성도들의 반응은 어떤지 이런 것을 제가 취재하는 게 1월 첫 시작하는 교계 신문 기자들의 일입니다. 그러면서 안타깝게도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촌지를 받는 것도 우리의 일이었죠. 부끄러운 일입니다. 어쨌든 대형교회는요, 특히 대다수의 대형교회는요, 새해 꼭 신년 축복성회를 합니다. 이거는 연례 행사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축복성회에 가서 들은 설교들은요, 여러분 주로 이런 내용입니다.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요. 올해에는 꼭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전도해서 여러분의 사업이 번창하시고 가정이 평화하시고 자녀들이 잘되는 복을 받기를 원하시고 건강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모든 삶을 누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신년 축복 성회에서 들려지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제가 어떤 한 교회에서만 들은 게 아니고요. 제가 5년 동안 기자 일을 하면서 매년 이 교회, 저 교회, 큰 교회들을 다니면서 들은 설교들의 결론이 이겁니다. 열심히 교회 생활해서, 한 해 동안 열심히 교회 생활해서, 열심히 기도해서, 열심히 전도해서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세요. 이겁니다. 물론 여러분, 이 땅에서 돈이 없는 거, 그리고 건강이 없는 거, 또는 그 사람 고부간의 갈등, 기타 여러 가지 이 땅에서 살면서 아픈 문제들이 있다는 거 알아요. 특히 물질 때문에 고통당한다는 게 어떤 고통인지 저는 알아요. 제가 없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렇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성도들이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또는 기타 여러 가지 이 세상적인 문제 때문에 어렵고 힘들고 아파하고 절망한다고 해서요, 그들에게요, 예수 믿으면 너 잘 된다, 예수 믿으면 너 돈 번다, 예수 믿으면 너 건강해진다 라고 이렇게 예수를 팔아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천국 외에 다른 메시지를 심어주는 것은요, 여러분 이것은 옳지 않은 메시지입니다.
오히려 그럴수록요, 목회자들은요, 성도들에게 성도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님 옆에 계십니다. 이겨내십시오. 라고 여러분 얘기해줘야만 합니다. 그게 옳은 길로 가는, 그게 생명의 길로 가게 만드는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요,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리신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배가 예수님께서 40일 새벽 기도를 끝내고요, 배가 얼마나 많이 고프셨는지 몰라요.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마침내 주리신지라. 배고팠다는 거예요. 너무나 배가 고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이요, 그걸 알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사탄이가 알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게 뭐예요? 너 배고프지? 사탄이 그런 거예요. 예수, 너 배고프지? 그럼 이거 돌로 떡 만들어서 너 먹어. 너 할 수 있잖아. 그런 능력 있잖아. 여러분, 그렇게 꼬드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은요, 지금 현재 성도, 내가 무엇을 때문에 아파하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절망하는지를요, 사탄은요, 여러분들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요, 그 아파하는 부분, 힘들어하는 부분을 갖고 와가지고요, 해결책을 줘요. 어떤 해결책을요? 영원한 세상이 아닌, 영원한 천국이 아닌, 당장 이 땅을 바라볼 수 있고 우리의 육체를 만족시킬 수 있는 해답을 갖다 줘요. 여러분, 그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런데 그때요, 예수님께서 그 사탄의 시험, 당장 이 내 필요한 부분을 사탄이가 채우는 이 시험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겼어요? 사단아, 휘파게 사탄아, 이렇게 물리쳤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 배고프신 건 똑같아요. 그런데 사탄아 물러가라고 한 데는요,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여러분 너무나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당장 이 인간적인 삶 때문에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연단 가운데 있는데 사탄은 여기 와가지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예수 잘 믿으면 돈 벌 수 있다? 너 전도 열심히 하면 사업 번창할 수 있다? 너 열심히 예수 믿으면 자녀들이 잘 된다? 라고 성경에 없는 전혀 이상한 복을 우리들에게 심어준다니까요. 우리들의 가치관에 심어준다니까요. 그래서요, 우리가 이것을 아멘하고요, 아멘하고 열심히 우리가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사업이 번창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들에게는 어떤 생각이 심어지는지 압니까? 아하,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이 땅에서 잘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우리들에게 심어진다니까요. 사탄이가 그걸 노리는 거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누가복음 13장 33절의 말씀과 전면으로 여러분 대적하게 된다니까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당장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러워서 사탄이 주는 메시지, 예수 믿어서 너 벤츠 좀 사라, 이 메시지를 듣고 아멘하고 열심히 기도했더니 진짜 사업이 잘 됐어요. 그럼 우리에게 무슨 생각이 드느냐? 우리의 소유를 버리기는커녕 예수를 이용해가지고 우리의 소유를 더 가득가득 우리에게 채우는 일을 우리가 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복음인 줄 알게 된다니까요. 그게 옳은 진리인 줄 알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지옥이에요. 예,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1970년도에 너무나 가난했죠. 너무나 가난했어요. 그때 여러분 안타깝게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이렇게 전도했어요. 그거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회사 여기 왜 조용기 목사는 이단인가 이 책이 잘 나와요. 제가 그 책을 이렇게 정독하진 않았는데 중요한 부분만 제가 봤는데요. 그분들이 어떻게 전도를 했냐면, 야, 우리 교회 와. 우리 교회 오면 부자 된다? 우리 교회 오면 병 낫는다? 우리 교회 오면 사업 형통한다? 여러분 이렇게 끌어들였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요, 여러분 그래서 급속하게 성장했어요. 무슨 말이냐? 막 이 사탄은 그때를 알아요. 70년대에 사람들이 막 굶주리고 헐벗고 막 이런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는 걸 사탄이가 알아서요. 안타깝게도 여러분 제가 매맞을 거를 각오하고 제가 합니다. 사탄이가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쓴 거예요, 여러분. 한국 기독의 영적인 줄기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쓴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 이렇게 망가진 거예요. 이렇게 망가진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때요, 그렇게 얘기할 때, 아니야, 비록 우리가 가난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있어. 너 그렇게 얘기하지 마. 어디 성경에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고 그런 성경이 어디 나오니? 너 니들 그렇게 전도하지 마. 라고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카타했으면, 잘라냈으면 여러분 한국교회가 오늘날까지 썩어버리지 않았어요. 예, 정말이에요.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그런 잘못된 복음에 사탄이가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육체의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그 복음에, 이런 거짓된 복음, 가짜 복음, 죽음의 복음에 여러분 그것을 아멘했더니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죽어버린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없어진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아까 제가 신년 메시지가 어떤 거라고 그랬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복을 주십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올해는 꼭 열심히 새벽 기도하고 봉사하고 전도해서 번창하시고 평화하시고 자녀들 잘되고 건강하십시오. 이런 메시지라고 했죠. 여러분, 이 메시지들에서 혹시 이상한 점 발견하지 않으셨습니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전도를 열심히 하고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게 나쁩니까? 안 나빠요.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요, 왜 나쁘냐? 그것이요, 나쁘게 이용되기 때문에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는 좋은 거예요. 전도는 좋은 거예요. 봉사 좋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하는 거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중에 천국 가면 상급받을 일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이렇게 좋은 것도요, 나쁘게 이용되면 그게 얼마나 나쁘게 변질될 수 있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순수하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드려야 될 기도고요. 정말 주님께 구원받은 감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행해져야 될 전도고요. 나 같은 것이 주님께 은혜를 갚을 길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몸이라도 주님께 드립니다 라는 심정으로 행해져야 되는 게 봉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나의 사업을 번창하기 위한 수단으로, 나의 가정의 평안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내 자녀들이 잘되게 하기 위한 수단으로, 내 몸의 모든 병이 없어지고 건강하게 살기 위한 도구로 여러분 전락하는 순간 여러분 복음은 복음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요, 제가 방금 한 말을 직설적으로 말하면 어찌 되는 줄 아십니까? 이렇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는 이유가 나의 사업이 잘 되려고, 가정이 평화하려고, 자녀들이 잘 되려고, 건강하게 살려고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왜 믿냐면 내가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더 많은 나의 소유를 갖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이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에게 어떤 존재냐면 그냥 우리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용하는 신, 이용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그 정도뿐이라는 겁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해 신년 축복성회를 하는 목회자분들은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올 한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용해서 당신들의 삶을 풍족하게, 풍성히 만족시킬 수 있는 삶을 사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에 동조하며 아멘으로 크게 소리치는 이들은요, 예, 목사님 알겠습니다. 내가 올 한 해는 꼭 예수를 좀 더 잘 이용해서 내가 이 가난을 극복하겠습니다. 내가 올 한 해는 꼭 반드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이용해서 내 건강을 내가 좀 회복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내가 올 한 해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어서 내 걸로 만들어서 내가 반드시 이용해서 내가 좋은 대학 좀 들어가겠습니다. 예, 목사님, 내가 올 한 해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구워 삶아서 내가 취업 좀 하겠습니다. 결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리치는 것과 여러분 매한가지입니다. 여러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신년에 복 받으십시오, 복 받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 받으십시오 라고 거기에 아멘하면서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소리치는 사람들은요, 그것도 반복하지만 내가 올 한 해는 꼭 예수 그리스도를 잘 이용하겠습니다 라고 소리치는 것과 여러분 다르지 않다니까요. 영적으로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것을 아신다니까요. 야, 넌 안 믿어. 넌 안 믿거든? 너는 있잖아, 내가 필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얘 있잖아, 너는 예수 내가 필요한 게 아니고 너는 있잖아, 나를 이용해서 그 뒤에 있는 그 돈을 요구하는 거야. 내 뒤에 있는 그 건강을 요구하는 거야. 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풍성한 부를 요구하는 거지, 너는 나를 요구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예요. 요즘 여러분 맞선 보고 결혼을 하면요, 여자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키는 몇 개예요? 연봉은 얼마예요? 아파트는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들 얘기한다 합니다. 어떤 조건, 스펙들을 보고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그 남자, 그 여자 자체가 아니고요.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것, 그 여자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사랑해서 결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혼율이 이렇게 높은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저는 그 금요일마다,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 기독교 순교사화를 설교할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많이 이들을 또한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사랑한 이들은요, 단 한 번도 신년 축복성회 따위를 한 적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시 강조할게요. 여러분 이제 기독교 순교사화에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선배들의 이름에는요, 그들의 삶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기까지 그들은 예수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일평생 살면서요, 단 한 번도 신년 축복 성회 따위를 한 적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요, 이교도들이 예수를 위해서 무언가를 구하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를 위해 예수가 아닌 다른 것을 구하려는 것을요, 비난했습니다. 힐난했습니다. 그러다가 매맞아 죽었습니다. 이들은 단 한 번도요, 새벽 기도하면서 부를 구하지 않았고요, 전도하면서 명예를 구하지 않았고요, 봉사하면서 자녀의 잘됨을 구한 적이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이들은요, 새벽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구했고요, 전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추구했고요, 봉사하면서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 천국만을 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들은 그리스도의 품에 안겨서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처음 안디옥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이 땅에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탄은 그리스도의 몸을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은 그에게는 원수 중에서도 상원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순교사화에 대한 강의를 여러분 들으시면요, 아시겠지만요, 사탄은 그리스도의 몸이 완성한 곳에는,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 이렇게 형성된 곳에는요, 여지없이 심한 핍박을 가했습니다. 속된 말로 얄짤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성도들의 몸은요, 고문으로 찢겨나갔고요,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예, 그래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탄에가 그렇게 핍박하고 고난을 줄수록 그리스도의 몸은 더욱더 왕성하게 그 능력이 뻗어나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기독교는 핍박과 연단 가운데 더욱 빛을 발하는 신비한 힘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는 지금 이 시대야말로 기독교가 가장 큰 핍박을 받고 있는 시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는 교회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벤츠를 사라는 가르침이 외쳐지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일수록 더욱더 사람들이 몰려들고 교회가 부흥되고 왁자지껄해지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벤츠를 사는 것이 당연한 듯이 여겨지는 이런 가치관, 이런 문화가 되어버린 이런 세상, 이런 시대. 그래서 누구 하나 이런 것이 잘못된 것을 잘못된 줄 모르는 이 시대. 이것이 저는 2000년의 기독교 역사상, 물론 기독교는 여러분 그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심이라 그때부터 기독교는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외적으로 많이 아는 이런 그 기독교가 됐을 때요. 2000년의 역사상 가장 사단의 핍박이 심한 시대가 어느 때냐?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대로 가면 이것이 잘못된 것인지를 모르고 그냥 가면요, 여러분 그들은 모두 다 여러분 지옥 가기 때문입니다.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탄의 솜사탕 전략은요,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너무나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그 솜사탕에 젖어버렸어요. 어느 순간 복음의 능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개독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듯이 우리는 다시 승리할 것입니다. 예, 반드시 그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승리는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다시 그리스도의 고난을 깨닫는 순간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그것을 깨닫기 전에는 고난을 환희로 바꿔주고 죽음을 감사로 바꾸는 그 신비한 복음의 능력은요, 여전히 지하 깊숙이 잠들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진짜 그 복음의 다이나마이트 같은 그 어마어마한 그 능력은요, 오직 우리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새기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것을 위해서 떨쳐 일어나는 그리스도인에게만 그 능력이 찾아올 것입니다. 예, 그럴 것입니다. 그 일을 다음 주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 회복교회 성도님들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순교사화에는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몸이 잘리면서도 웃었던 이의 이름이 거기에는 기록되어 있고요. 화형 중에서도 찬송했던 여러분의 선배들의 이름이 그곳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잊혀졌던 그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했는지, 얼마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모든 소유를 누가복음 16장 33절, 14장 33절처럼 자기의 모든 소유를 배설물로 버렸는지, 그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절개와 사랑을 우리는 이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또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들의 삶을 공부하는 이유는요, 머릿속에 그들의 이름과 그들의 삶을 단순히 저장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그 거룩한 이름들, 그 위대한 이름들, 그 아름다운 이름들을 기억합니까? 그 이름들을 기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선배님들의 삶을 본받아서 그 순교자들의, 여러분들 선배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그들의 삶을 본받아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피를 뿌리기 위함입니다. 예, 우리도 예수를 위해 남은 인생을 헌신하기 위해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소유를 초계와 같이 버리기 위해서 우리는 그분의 삶들을, 그분의 이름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그 일을 실질적으로 우리도 이 땅에서 행하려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그분들의 삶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여러분의 육체에 채우게 해달라는 그런 숭고한 고백, 거룩한 고백과 함께 이 기독교 순교사와 설교를 함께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기도합시다. 이제 다음 주부터 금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 기독교 순교사화가 우리의 영을 깨우게 해달라고, 그리고 미천하나마 한국교회를 깨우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먼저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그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독교 순교사와 설교를 시작합니다. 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개호를 받습니다. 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회복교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회복교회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그들의 몸을 목숨을 하나님 초계와 같이 버린 하나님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깨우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복음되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것이 진행될 때 하나님 어카르디스테바이디스티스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미천하나마 하나님 한국교회를 깨우는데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모임과 우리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기독교 순교사화 설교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예배를 보고 계시지요. 종의 기도를 듣고 계신 줄을 종이 믿습니다. 하나님, 종에게 더욱더 지혜를 주셔서 종이 잘나 보이게 하지 마시고 오직 기독교 순교사회에 담겨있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의 삶이, 그들이 죽었으나 하나님 죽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가슴에 살아있는 것처럼 그들의 삶도 그들이 예수를 사랑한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 영원토록 살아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그들처럼 그들의 삶을 본받아서 우리도 오직 예수 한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열정을 예수에게 쏟아내는, 그래서 마지막에는 우리의 생명도 미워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미워할 수 있도록 거기까지 자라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예수님의 사랑받고 우리도 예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복이, 그것이 참 복입니다. 그 복이 우리 회복교회 성도님들에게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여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먼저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